아이, 정말. 내가. 아, 진짜.
아니, 아니 밖에서부터 한숨 소리가 들리네요.
뭐예요, 이게?
빨리 오세요. 왜 또 늦었어요?
내가 토요일날 부르지 말자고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아유, 나도 토요일에 바빠요.
뭐예요? 이건 또 뭐예요, 이건?
오월은 무슨 날이죠? 오월은 어린이날 우리 친구들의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뭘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요즘 말은 아니잖아요. 항상 있었던 말이죠.
요즘은 눈 가리고 엄마 찾기가 대세입니다.
아, 그 감동적인 짤들 많이 나오고.
에, 그거 그거 보고 제가 적잖이 감동을 해서 헛김에 땡긴다고.
아,
<laughs>
헛김에 땡긴다.
그거 한 김에 땡긴다고.
쇳불도 단 김에.
아, 네, 쇳불도 단 김에 뺀다고. <laughs>
여러 가지 준비하셨네요. 빨리 그럼 또 이동을 외쳐주세요, 빨리.
네, 오늘도 즐겁게 이동.
아, 네.
안녕하세요. 하준이 엄마 박은영입니다.
최샤론 엄마 김고은이라고 합니다.
주한이 엄마 양현민입니다.
저는 로이세이 엄마 최수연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기곰이라고 많이 불렀어가지고
우리 아들 뭐 로이 그냥 이렇게만 부르는데
애칭이 그냥 샤론이에요. 아니면 이쁜이?
우리 보물 이렇게 자주 부르곤 해요.
어, 한 돌쯤에 그때 하준이 사진을 보거나 영상을 보면 어, 그때 하준이가 되게 많이 그리우, 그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조하준 여섯 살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가장 이제 보고 싶고요. 회사 와서 일하다 보면 잠깐 잊어버리다가 퇴근길에 보고 싶어요.
저는 세사돈입니다. 저는 다섯 살입니다.
원래는 신생아거나 아기 때는 너무 키우는 게 힘이 들어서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벌써 몇 년 후면 엄마 아빠 품을 떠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지금 이 시기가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고 조금 지나고 나면 다시 이 시기가 오지 않을 것 같아서 많이 기억하고 많이 사랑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강자연입니다.
남편이 첫째 로이만 데리고 나간 거죠. 집이 너무 조용하네. 뭔가 집이 너무 텅 빈 것 같고. 근데 그때 조금 로이가 그립더라고요. 한 번도 그런 그리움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강로이예요.
요즘 샤론이에게 저는 좀 닮고 싶은 엄마? 그런 엄마이지 않을까?
항상 생각했을 때 따뜻한 엄마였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노력하고 있는 현재 진행형, 성장형 엄마입니다.
아이들이 뭔가 지칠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저한테 와서 쉴 수 있는 엄마였으면 좋겠어요.
하준이한테 좀 든든한 그런 기댈 곳인 것 같아요. 어. 저를 잘 찾을 것 같지만
찾을 것 같은데, 샤론이는 저를 찾을 것 같은데.
그치, 우리 아이들은 엄마를 찾을 수 있다.
그래도 왠지 찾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잘 나오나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 나와.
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만져봐. 자.
어... 음...
어, 엄마를 못 찾는다면? <clears throat>
뭔가 아이들이 공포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을 가려졌다는 것에 대해.
못 찾는다면? <laughs> 좀 미안할 것 같네요. 요즘 좀 잘해주지 못해서.
얌얌얌. <laughs> 얌얌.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한번 볼까?
얼굴?
가볼까?
이거는 놓치면 어떡해?
아니야, 엄마 찾을 수 있어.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손을 만져봐요.
손하고 얼굴도 만져봐도 돼요. 엄마 아니야? 엄마인지 한번 만져봐. 엄마인 것 같아? 엄마 아니야? 얼굴 한번 만져봐. 엄마 머리 길이.
엄마다 이거.
엄마 맞아?
네.
안 돼, 한번 보자. 잘했어. 엄마 찾았다. 엄마 한번 안아줘요. 찾으러 가볼까?
맞아.
엄마 한번 불러봐.
엄마.
어떻게 알았어?
엄마 맞아?
아무
안 돼, 벗어봐봐.
아, 하준이 엄마 찾았어. 어떻게 찾았어, 하준아?
어떻게 찾았어?
엄마 손을 아까 전에 만져봤어.
그 느낌이 기억이 났어? 음.
계속 기억하고 있다가.
아, 그래서? 알았어.
세상에 위로가 되곤 하던
엄마.
그대 생각하
응, 뭐야, 잘한다. 어? 엄마 한 번에 맞췄네? 너무 똑똑하다, 진짜. 엄마 잘 찾고.
귀여워. 나는 행복한 걸요. 그대 나를 바라보기만 해도 그대 내 이름 부르는 것만으로 그것만으로 나는 고마운 걸요.
음.
엄마!
샤론아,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엄마야. 이렇게 부르겠죠. 샤론이한테 제 목소리가 들리도록.
엄마!
아이가 불안하지 않게 가장 먼저 달려가서 아이를 안아주고 싶습니다.
엄마.
그때 순간 로이가 저를 못 찾았나 봐요. 너무 불안해 보이는 거예요, 얼굴이. 그래서 저는 그때 손을 가장 먼저 들었어요. 그래서 휘저었어요. 엄마 여기 있다고.
엄마!
열일 제치고 달려가야겠죠?
엄마!
그래서 휘저었어요. 엄마 여기 있다고.
엄마 여기 있어. 괜찮아. 엄마야.
가장 먼저 달려가서 아이를 안아주고 싶습니다.
열일 제치고 달려가야겠죠?